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명만 들으시더라도 옵션 좋고 성능 좋은 차량인 거 아실 텐데요. 오늘 차량은 이십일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개선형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내장되는 차량, 정말 인기 좋은 G 구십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옵션 부분에 있어서까지 추가 옵션으로 세이프티 선루프 그리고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 휠이 되어 있겠고요. 실내에는 냉온 컵홀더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 좋은 옵션들 쏙쏙 골라놓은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색감까지 카본 메탈에 정말 인기 있는 외장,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 그리고 베이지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 듣게 되시면 정말 마음에 드시는 G 구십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들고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 판매 가격까지 정말 놀라운 차량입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사천백구십만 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문제 있는 차량 절대 아닙니다. 신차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지만 항상 클린카에서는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점검 진단 모두 받고 있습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 그리고 현대 정식 센터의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 중인 차량으로서 걱정 없는 중고차 항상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자세하게 스펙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등록 이십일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일만 칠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아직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클린카에서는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직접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이상 유무 모두 진단을 받아놓고 경정비까지 맞춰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누유부터 누수, 엔진 미션에 대한 이상 유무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컨디션 그대로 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성능 점검 시에는 단순 교환 한 부위는 있습니다. 네, 조수석 뒷문 쪽에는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주요 골격 데미지가 있거나 엔진 미션 충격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꼼꼼하게 점검을 해놓고 고객님들께 솔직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정말 예쁜 외내장의 색상 조합부터 가득한 옵션들을 지니고 있겠는데요. 세이프티 선루프 그리고 많이 선호하시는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 휠 기본 갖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냉온 컵홀더까지 지니고 있는 활용도 정말 좋은 대형 세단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외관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헤드램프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양측 모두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지능형 헤드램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에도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헤드램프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중앙 쪽에 crest 그릴 쪽에도 네, 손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중앙 쪽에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의 옵션 기본 내장되는 만큼 고속도로 주행 보조, 네, 반자율 주행 옵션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시에도 편안한 옵션 적용 기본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외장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블랙 바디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카본 메탈의 색상까지도 더욱더 인기가 많은데요. 네, 관리하시기도 편한 부분도 있겠고요. 네, 전에 타시던 차량들이 보통 블랙 바디를 많이 타셨기 때문에 조금 지겹고 관리가 어려우셔서 카본 메탈의 색상도 많이 찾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앞쪽의 전면부 상태에도 스톤 칩이나 외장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의 모습 그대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 상품화 정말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 전체 휠 복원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휠 부분 보시게 되면 네, 기존의 불판휠이 아닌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 휠이 되어 있겠고요. 디자인 너무나 예쁘고 휠 상태 손상 한 군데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tread는 네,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네, 곧 이어서 뒤쪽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도 멀티 스포크 휠이 되어 있겠고요. 뒷 타이어 tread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동일하게 남아 있겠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 도어의 외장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쿼터 패널부터 이어지는 도어 부분까지 네, 문콕 하나 보이지 않고요. 정말 깨끗하게 단차 이색 없이 외장 상태 관리 너무나 좋습니다. 네, 또한 루프 부분에는 이렇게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 내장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너무나 예쁜 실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어 트림은 베이지 톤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시트 부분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고객님들께서 이 시트가 베이지라고 하면 많은 부담을 가지시기 때문에 조금 더 관리 편하고 고급스러운 색상 하바나 브라운 지니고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 십만 넘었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정말 한 군데도 손상 없이 아주 새 것과 같은 짱짱한 상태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 그리고 핸들 부분까지 네, 한 군데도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로서 정말 자신 있는 오늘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많이 원하시는 옵션 soft closing door, 네, 고스트 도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네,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쪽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도어 트림 상하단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네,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동 sunshade 커튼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네, 요즘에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겠는데 G 구십 모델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훌륭한 음향 옵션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열 쪽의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네, 짱짱한 가죽 상태 느껴지고 있겠고요. 네, 이 열 옆쪽 부분까지도 네, 상세하게 보여드리더라도 네, 한 군데 손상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 양호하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 구십의 뒤태 너무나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lid까지 쭉 뻗어있는 큼직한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겠는데요. 네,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테일 램프 손상 없고 트렁크 lid 그리고 하단의 범퍼까지 단차 이색 보이지 않습니다. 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소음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에 트렁크 매트 부분도 양호한 관리 상태이고요. 안쪽까지 정말 넓게 뻗어져 있기 때문에 짐 실으실 때에도 불편함이 없는 넓은 대형 세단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네, 또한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에서도 네, 트렁크 플로어 부분 보셨을 때 네, 부식이 있거나 녹이 올라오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침수 차량 절대 아니고요. 오늘 차량은 뒤쪽에 사고 이력 없습니다. 네, 판금 용접 차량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차량 고르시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반대측 도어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장에 있어서 단차나 이색 보이지 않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 부위입니다. 이렇게 뒷도어 단순 교환은 있겠지만 깨끗하게 외판 교환 아주 잘 되어 있겠고요. 주행 특이사항 전혀 없고 네, 이런 식으로 고스트 도어까지 이상 없이 잘 작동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쪽 부분까지도 네, 가죽 상태에 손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외 정말 예쁜 차량, 옵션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카본 메탈의 외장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고르시는 데 있어서 정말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으로서 정말 제가 꼼꼼하게 점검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자신 있는 오늘의 차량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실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바로 기능사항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전면 주시하시는 화면을 통해서 운행 정보 파악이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스티어링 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오른쪽, 네, 우측 부분에는 smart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제어 버튼 옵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옵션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옆쪽에 크래쉬 패드 부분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는 상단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모두 지원이 되고 있겠습니다. 네, 안전주행 옵션 또한 기본 지원되는 G 구십 모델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앙의 클러스터 부분에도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지원이 되는 점 이렇게 나타나고 있겠고요. side view 카메라 당연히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사각지대 영역까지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십일만 칠백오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해당 차량 아직 신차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항상 클린카에서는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직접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이상 유무 모두 점검 진단해 놓았고요. 네, 일부의 경정비, 소모품 부분까지 모두 교체를 해 놓았기 때문에 오늘 차량 정말 성능적인 컨디션 문제 없는 차량으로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추후에도 에이에스 기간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고속주행 위주의 차량이었기 때문에 컨디션 부분 관리도 너무나 잘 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큰 크기로 되어 있겠고요. 컨트롤러를 조작하시거나 풀터치 화면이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터치를 통해서도 화면 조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전후 좌우 네, 주차 옵션 사항까지 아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부터 미디어 패널 그리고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네, 버튼 한 군데 까짐 보이지 않고요. 정상적인 기능 모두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기본적으로 쓰이는 열선 통풍 시트부터 핸들 열선, 네, 후방에 전동 리어 커튼까지 모두 기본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특이한 장점으로는 냉온 컵홀더가 일 열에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위쪽에 네, 이용하시는 음료를 놓게 되고 네, 이렇게 하나씩 누르게 되시면 네, 이런 식으로 냉장의 기능도 가능하겠고요. 보온의 기능도 가능한 부분입니다. 네, 정품 옵션이고요. 정말 유용한 기능의 컵홀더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차량 키로는 스마트키 두 개와 카드키 한 개, 차량 키 총 정상적으로 세 개 보유를 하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실내까지도 너무나 예쁜 차량입니다. 베이지 색상의 시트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 관리 편안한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이런 시트가 되어 있겠고요. 기타 다른 부위에는 베이지 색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고급스러운 투톤의 인테리어부터 네, 아래쪽에 보이시는 ambient light까지 되어 있는 만큼 실내 분위기 너무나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네, 이 열까지도 가득한 옵션부터 정말 깨끗한 컨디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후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일 열의 공간 지금도 불편하지 않은 공간으로 되어 있지만 이 열까지도 정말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G 구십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전체적인 공간 아주 활용도 좋게 잘 뽑혀 있는 것 같고요. 네, 위쪽에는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컨디션에 있어서도 상단부 네, 한 군데도 손상이 없는 모습입니다. 네, 컨디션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도어 트림부터 네, 후석의 가죽 시트 부분 정말 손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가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 정말 많으실 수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 외장과 내장의 관리 상태 너무나 양호하고 깨끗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이 열 부분의 도어 트림까지도 전혀 이상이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G 구십 이 열 쪽에는 전동식의 sunshade 커튼까지 탑재가 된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쪽에 다기능 armrest에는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에서도 개별적인 공조 기능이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앞쪽에 중앙 에어 벤트, 네, 그리고 이렇게 B필러에도 에어 벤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열 쪽에서도 공조 기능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이렇게 밑쪽에는 열선 시트의 기능, 그리고 양 끝쪽에는 프론트 시트의 기능, 네, 시트 reclining 앞쪽도 가능하게끔 기본적으로 공간 활용이 가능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쪽에 시트 좌석 이동이나 각도 조절까지 뒤쪽에서 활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서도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한 시트 옵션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나 휴식에 정말 탁월한 기능들 모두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 열 또한 너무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외장부터 내장까지 정말 전국에 몇 대 없는 너무나 예쁜 색상 조합까지 지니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개선형 모델까지 원하셨다면 오늘의 차량 정말 가격까지 저렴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오늘 차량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등록 이십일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일만 칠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신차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십만 킬로미터가 좀 넘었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수 있겠는데요. 네, 성능 점검 시에도 누유누수 없고 깔끔한 엔진 미션 관리 상태였습니다. 또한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지만 제가 직접 현대 정식센터에 입고를 해서 이상 유무 모두 점검을 했습니다. 네, 일부 소모품까지 경정비 모두 받아 놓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추후에 문제 있는 부분 이렇게 불필요하게 이동하실 필요 없이 그대로 문제 없는 차량 타실 수 있게끔 꼼꼼하게 모두 점검 받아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오늘 차량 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중고차 성능 점검 시에 교환 유무에 있어서는 조수석 뒤쪽 도어에는 단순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엔진 미션 충격 부분 없겠고요. 프레임 부분 손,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 쪽에는 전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하지만 교환이 있다라는 부분으로서 더욱더 감가 보상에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옵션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나 convenience 패키지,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모두 기본으로 가지고 있겠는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세이프티 선루프 가지고 있겠고요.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 휠 정말 인기 많습니다. 휠 변경이 되어 있고 안쪽에는 특이의 옵션으로서 냉온 컵 홀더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활용도 정말 좋은 오늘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클린카에서 출고하는 모든 차량 항상 고객님들께 엔진오일 세트 무상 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겠고요. 지방에서 올라오시기 정말 힘드신 고객님들께서는 연락 주시게 되면 홈 서비스를 통해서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국 어디든 제가 직접 찾아뵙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부분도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기대하셨던 차량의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 판매 가격은 사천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제네시스 G 구십 정말 저렴하게 시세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차량 전국 최저가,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에이에스 기간 남아 있겠고요. 제가 경정비 모두 봐놓았기 때문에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걱정 없이 컨디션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오늘 차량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